네네네.
예, 서버, 서버 들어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오프닝도 안 해요? <laughs> 리얼로다가 공포인데?
아, 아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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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그럼 오프닝 저희 직접 한번, 어, 누가, 누가 소개할까요?
아, 뭘 오프닝이야. 그냥 뭘 소개를 해. 그냥 인...
아, 안녕하세요, 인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모두 모두 유하!
뭐 유화야.
저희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잠, 잠시만요. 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공포맵 공포게임 주간 번외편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제가 하자 했어요. 님들 제가 하자 했어요.
님들 존나 하기 싫어요. 아, 정말.
제 규칙 롤.
아, 스토리. 아, 스토리.
자!
아, 왜? 스토리.
아, 읽어요. 빨리 읽으세요. 어, 나 피 별로 없어!
그러면은 신이시여 포션을 뿌려주세요.
신이시여!
신이시여 체력이 없답니다.
을!
신이시여 체력 포션 빨리 빨리. 신 뭐해 빨리.
신이시여, 배고프다.
포션 빨리.
체력 포션을.
나 배고파. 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사람 쳐서 배고프다. 아.
밥 줘요, 밥.
자, 스토리 스토리. 아, 신이시여 빨리 내놔 밥.
스토리.
아싸, 내꺼. 아, 네, 죽여서 뺏어.
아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A few moments later.
내꺼. 오케이. 뺏음.
그건 말했다.
나는 무지개 젤리라서 못 가. 어, 나 여기서 유튜브 찍어야지.
오늘, 오늘 밤에 여기 머물 수 있기를.
안녕하세요, 님들. 반갑습니다. 빨리 일로와.
그치만 어떻게 들어갈까요?
빨리 일로와. 빨리 일로와. 빨리 일로와. 빨리.
이거 못 뛰어간단 말이야.
빨리 일로와. 예, 안녕하세요, 님들. 유하.
안녕하세요. 유아.
아, 마인크래프트 잼민 여러분들 안녕. 반갑다.
마인크래프트 재민 여러분들 모두 안녕?
토하다만 젤리다. 자, 지금 갑시다. 갑시다. 언제까지 할 거예요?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요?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어, 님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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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구라뽕. 구라뽕. 오케이, 도착했다. 아이, 씨부랄!
님들 제가 하자 했어요.
아,
먼저 들어가세요.
일단 여기가 고아, 왜 가위바위보 해야지 또.
아니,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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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음반.
있을 테니까. 아, 피자고.
어디? 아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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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음?
어디 가시, 어디 가시, 인지님, 인지님, 먼저 가봐봐.
예, 피자국. 피자국이 있잖아. 어, 피자국 지우면서 가자. 피자국 지웁시다.
이거 지워도 돼요?
갑시다. 아,
님들 제가 하자 했어요.
아, 유리창 깨지 말래요.
아, 근데 맞네요.
여기, 여기.
Pocket full of posies, ashes, ashes, we all fall down.
뭐야? 뭔 소리야? 내 오랜 공포게임 감각으로는 저 앞에 저 표지판까지 가면 뭐가 나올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그죠?
무섭단 말이야. 하지 마, 하지 마.
그러니까 그러면은 저기, 저기까지 가면은 저 세븐일레븐 투게더 사주셈. <laughs> 아 진짜로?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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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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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진짜로? 세븐일레븐 투게더 칠천 원짜리야.
진짜 나 진정이야 지금.
오케이, 간다. 가는 동안 가는 동안 약간 소리를 지를 수 있어요.
가가가가가가.
용기를 위해서. 감안하세요.
아, 아, 아,
감안하세요. 아 내가 내가 소리 지른다고.
아,
홀랄랄랄랄랄랄랄랄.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이 핏자국이 어디로 가는 거지? 여기 핏자국이 있어. 쥐굴, 어? 미, 아! 야, 이! 뭐야? 밑으로 내려가는 길 있는데?
마.
뭐 안 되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나 버리고 가지 마.
바이.
아, 제발, 나 버리고 가지 마.
빨리 오세요 그러면. 빨빨 오세요. 빨빨 못합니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백육십칠 번 올빼미 빨빨 못 움직입니까? 입니다. 지금 잘 진행되고 있어요. 깜짝이야. 아, 문 좀 닫고 다니지 마요. 그냥 열어놔. 왜 그걸 왜 다 닫고 다니냐고.
아니야, 나 나올 것 같다, 나올 것 같아. 좀 무섭단 말이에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안녕. 나 간다. 도망간다.
아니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님들 제가 하자 했어요.
빨리, 어, 뭐해? 진행 안 해요? 아, 여기서 평생 살 거야? 아, 평생 살아, 여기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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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여기서 평생 살아. 나 탈출하고 나 나갈 테니까 혼자 살아.
어딘게.
나!
하지마, 진짜.
어이, 뭐야. 아, 시끄러워. 그만해. 지겨워, 이제.
이거, 이거, 아, 이거 괜히 하자한 것 같아. 이거 내가 왜 하자고 했어. 내가 왜 하자고 했냐고, 진짜.
님들 제가 하자 했어요.
<laughs> 아니, 저기, 이거 왜 하자 그랬어요? 이렇게 겁먹을 거면, 어?
난 이렇게까지 무서울 줄 몰랐죠.
오히려, 오히려 내가, 오히려 내가, 겁먹, 내가 겁먹어야 되는데, 어?
<laughs> 아니, 나는 이렇게까지 무서울 줄 몰랐단 말이에요.
어떡하라고, 그러면.
아니야.
나보고 어떡하라고!
먼저 가주세요, 인지님.
아, 제가 지금까지 앞에 다 다녔잖아요. 일 층, 이 층. 예?
아니, 진짜 못 가겠단 말이에요.
일 층, 이 층 다 앞으로 갔으니까, 에, 이제 슬슬 하늘냥님이 앞으로 가실 때가 되지 않았는가.
나 진짜.
이게 고림이, 고리무가 좀 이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제가 앞으로 갈 테니까 두 개 더 두 개. 아, 진짜로? <laughs> 만 사천 원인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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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만사
차라리 배스킨라빈스 사줄게, 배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 사줄게.
배스킨라빈스. <laughs> 알겠습니다. 배스킨라빈스 오케이. 오케이, 좋아서. 오케이, 됐다. 자, 하세요.
진짜 어떡해.
오케이, 됐다. 마지막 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열렸다. 여기 열려. 아이씨, 깜짝이야. 이씨. 깜짝 놀랐네. 쌍놈 새끼.
없다.
자, 자, 그 다음 나가서.
너네, 나, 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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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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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다. 안녕히 계세요.
됐다.
됐다.
해냈다. 된 거야?
내가 해냈다.
어! 내가 뭐로 부셔버렸어!
됐어.
우린 여기서 평생 귀신한테 시달려야 되는 건가? 우리, 어, 깜짝이야. 어, 위더 걸렸다. 우리 죽어요. 우리 천천히 죽어간대요. 탈출하자!
어?
탈출하자.
탈출하자.
가능할까?
몰라요? 아! 사라의 앨리스.
무서워.
그니까 그 정신병이 있는 거지. 그 정신 여러 개 들어있는 이중인격. 어, 그녀는 악마다.
응, 응,
모두를 죽였고, 그래서 여행 오는 사람들, 여행의 필요성을 느껴서,
응.
음, 그래서 우린 뒤졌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다 님 탓이에요. 님 때문에 못 깼잖아요.
그,
자,
여기까지.
안녕하십니까, 님들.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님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이렇게 해서, 어, 고아원이라는 공포 탈출 맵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재밌으셨습니까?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아! 예!